안녕하세요. 박명순 권사입니다. 지난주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들으며 저에게 죄라고 하는 단어에 제 가슴이 찡하게 다가왔습니다. 지난 젊은 시절 예수 믿는 친구를 통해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지만 주님을 믿지 않는 시어머니를 이길 수 없어 절에 나갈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교회를 2년간 다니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어리석은 결정을 했습니다. 그 시절 저는 많은 병을 앓게 되었습니다. 자궁 근종에 늑막염이라는 병까지 얻어 결핵약까지 먹게 되었습니다. 어찌나 약이 독한지 하나님 앞에 많은 죄를 지어 벌을 받는 줄만 알았습니다. 그래서 간절히 주님 앞에 나아가 매달리며 예배하고 주님이 죄인이 돌아왔습니다 하며 회개의 기도를 하며 많은 눈물을 쏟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주님 곁을 떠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저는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들으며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되었고 내 속에 성령님으로 충만해야만 죄를 이길 수 있음을 확신하고 또 확신하였습니다. 설교를 통하여 하나님은 성경 말씀 한 귀절을 마음속 깊이 품게 하셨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저는 야고보서 5장 15절의 말씀을 기억하며 내 곁을 떠나지 않고 나를 붙잡고 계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신 주님을 기억하며 믿음의 자리를 끝까지 지키며 기도하겠습니다. 제 가운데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저를 사랑하시는 주님 앞에 날마다 믿음으로 서 있기를 결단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